할렐루야. 오늘도 새벽 묵상으로 함께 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시편 68편 본문은 1절부터 18절의 말씀인데요. 말씀 봉독은 1절부터 6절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일어나시니 원수들은 흩어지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은 주 앞에서 도망하리이다. 연기가 불려가듯이 그들을 몰아내소서. 불 앞에서 밀이 녹음같이 악인이 하나님 앞에서 망하게 하소서. 의인은 기뻐하여 하나님 앞에서 뛰놀며 기뻐하고 즐거워할지어다. 하나님께 노래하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하늘을 타고 광야에 행하시던 이를 위하여 대로를 수축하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이시니 그의 앞에서 뛰놀지어다. 그의 거룩한 처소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 하나님이 고독한 자들은 가족과 함께 살게 하시며 갇힌 자들은 이끌어내사 형통하게 하시느니라. 오직 거역하는 자들의 거처는 메마른 땅이로다. 아멘. 말씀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과 함께 이 하루를 시작하고 또 동행할 수 있음이 우리 삶의 가장 큰 축복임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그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친히 말씀하여 주실 때에 그 말씀을 듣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새기고 그 말씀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도 우리가 알지 못하는 순간에 세계 여러 곳곳에서는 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전쟁이라는 것은 참으로 비극적인 일입니다. 저희 교회에도 한국 전쟁을 경험하신 우리 소망의 어르신들이 계신데요. 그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 전쟁 가운데에 가족을 잃고 피난을 가고 또 그 전쟁 가운데 직접 참여하여서 같은 동네에 살던 친구가 죽음을 당하는 모습을 직접 보기도 하고 또 듣기도 하고 그런 정말 비극적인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 전쟁이라는 것을 듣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가 하면 전쟁은 참으로 힘든 것입니다. 왜냐하면 반드시 희생을 치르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피해를 당하든 아니면 상대가 피해를 당하든 어쨌든 희생을 치르게 되는 것이죠.
내가 승리하든 또는 패배하든 둘 중에 하나의 결과를 가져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쟁 가운데에 승리를 하면 기쁨과 환희가 넘치지만 패배를 할 때에는 슬픔과 고통이 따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편 68편 말씀은 이 전쟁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 시입니다. 전체적인 내용을 보면요, 1절부터 2절까지는 이 시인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원수들이 하나님 앞에서 패망하도록 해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3절부터 6절까지에서는 하나님의 선민 백성들을 향하여서, 즉 의인이라 불리는 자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7절부터 18절까지 보면은 하나님께서 그 승리를 주실 것이라는 확신의 근거가 무엇인지를 쭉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3절을 보면요, 의인은 기뻐하여 하나님 앞에서 뛰놀며 기뻐하고 즐거워할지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인이라는 것은 이 시인이 속해 있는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백성 공동체 안에 있는 백성들을 일컬고 있는 것이죠. 그들을 향하여서 뛰놀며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전쟁의 승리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시편 내용을 잘 보면요, 이 3절의 말씀이 굉장히 이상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시인이 이 시편 68편을 쓰고 있는 이 상황은 전쟁을 승리한 다음의 상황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시편 68편이 써졌던 상황이 언제인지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들은 우리가 알 수 없지만, 어쨌든 구름과 같은 연기와 같은 수많은 적군들이 지금 이스라엘을 감싸고 에워싸고 있는 그런 전쟁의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런 상황 속에서 시인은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승리를 자축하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싸웠던 대적들을 생각해 보면 만만한 대상들이 없었습니다. 블레셋이 그랬고요. 암몬과 아람의 연합군이 그랬고요. 나중에는 앗수르, 바벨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어느 적군 가운데 쉽게 볼 수 있는 대상이 있었습니까? 이스라엘은요, 항상 자기들보다 월등히 강한 자들을 상대해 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시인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하나님 앞에서 승리를 자축하라고, 기뻐 뛰놀라고, 찬양하라고 지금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언뜻 생각하면 지금 이 사람이 제정신인가 하는 그런 마음을 충분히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시인은, 오늘 이 표제는 다윗의 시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다윗은 왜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까? 여긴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 4절에 보니까요. 하나님께 노래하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하늘을 타고 광야에 행하시던 이를 위하여 대로를 수축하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이시니 그의 앞에서 뛰놀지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 앞에서 뛰어놀라고 기뻐하라고 자축하라고 얘기하면서 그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으로 말하고 있습니까? 광야에 행하시던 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광야에 행하시던 이. 자, 그래서 이 설명을요 7절 이후부터 하고 있습니다. 우리 7절 읽지는 않았지만 보면요, 하나님이여 주의 백성 앞에서 앞서 나가사 광야에서 행진하셨을 때에, 자, 광야에서 행진하던 때 언제를 말하고 있습니까? 바로 출애굽하여서 가나안 땅을 향하던 바로 그 시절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 하나님께서 어떠한 일을 행하셨습니까? 8절 보니까요, 땅이 진동하며 하늘이 하나님 앞에서 떨어지며 저 시내산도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서 진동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흡족한 비를 보내사 주의 기업이 곤핍할 때에 주께서 그것을 견고하게 하셨고 주의 회중을 그 가운데 살게 하셨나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가난한 자를 위하여 주의 은택을 준비하셨나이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광야로 인도하실 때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요, 땅의 진동 또 산의 진동을 통하여서 적들을 두려움에 떨게 하였고 또한 하나님께서 임재하셨던 것이죠. 그런가 하면 적들을 향하여서는 두려움을 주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는 흡족한 비를 내리시고 그들을 곤비할 때에 채워주시는 분이셨습니다. 자, 그래서 그 광야 가운데 행하였던 하나님을 믿고 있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들은 결코 그들의 적군 앞에서도 두려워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그들 가운데에 승리를 이미 주시고 성취하실 분이기 때문에 그들은 이제 막 전쟁이 시작하는 상황이지만 승리를 자축하면서 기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눈에 보면 눈앞에 있는 적군을 마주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이 위기의 상황이고 고난의 때라고 여길 수 있지만, 믿음의 눈으로 보면 지금 이 상황은 고난이 아니라 슬픔의 때가 아니라 기뻐하며 승리를 자축할 수 있는 그런 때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입장에서는 이런 행동이 전혀 이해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믿고 있는 믿음이 확고한 성도는 이렇게 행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정한 성도는 위기를 위기로 여기지 않습니다. 도리어 그 위기를 승리의 기회로 여기는 것입니다. 위기를 위기로 여기면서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이미 우리 가운데 주어진 그 승리를 바라보면서 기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지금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뻐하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뛰놀며 기뻐하고 즐거워하십시오. 왜냐? 광야에서 우리의 조상들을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시키시고 광야를 인도하셨고 가나안 땅에 입성하여 그 많은 대적들을 물리치고 이 땅 가운데 살게 하셨던 그 하나님이 지금 전쟁을 시작할 우리와 함께 하시는 바로 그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전쟁을 기쁨 가운데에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눈앞에 도저히 나의 힘으로는 뛰어넘을 수 없는 그런 산 또는 그런 적군이 보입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이미 승리를 약속하셨고 또한 성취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하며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혹여나 지금 내가 처해 있는 상황이 위기라고 느껴지고 지금 내가 처해 있는 상황이 고난의 때라고 여겨지십니까? 성도는 그 위기를 승리의 기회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오늘 그렇게 우리 앞에 놓여있는 위기와 우리 앞에 놓여있는 고난을 믿음으로 승리를 확신하면서 기쁨으로 통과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또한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 눈앞에 있는 나의 걱정, 나의 염려, 그것을 뛰어넘어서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면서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고요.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환우분들을 위하여서, 그들의 건강을 위하여서, 또한 그 마음의 평강을 위하여서, 또 옆에 함께하는 우리 가족들을 위하여서 함께 기도하시고요. 또한 바울 청장년부를 위하여서 함께 기도할 때에 우리 바울 공동체가 주님을 높이며 주님을 찬양하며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새롭게 시작하는 모든 가정마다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다음 세대를 이끌어 나갈 믿음의 가정들로 세워나가려고 우리 시간 합심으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